한예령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없어도 되는 그런 능력이 하나 있는데요. 3초면 무엇이든 잊어버리는 능력이에요. 유유. 붕어네요. 제 직장은
왜 붕어라고 하세요?
뭐야, 청취자분께.
아니. 아니.
한예령님께 붕어라고 하는 게 어딨어요.
그니까요.
아니.
당황했어, 당황했어.
그게 아니라
다혜씨, 한예령님 생선이다.
아니.
생선이다. 이게 아니고, 사람한테 붕어가
그게 아니라.
그니까 그 뭐야.
뭐예요?
죄송해요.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다혜씨 봐봐요. 다혜씨 생선이네요 라고 하면 기분 좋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사과하세요, 공식적으로.
사과하겠습니다. 한예령 씨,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laughs>
성훈 씨, 왜 다른 사람이 사연
네.
왜 그렇게.
읽을 때 그렇게 웃으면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요.
귀엽고.
붕어가 자꾸 생각나가지고. 아니, 다혜 누나가, 게다가 다혜 누나가 읽으니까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어울려요?
근데 붕어가 그렇게 웃긴 단어예요? 그럼 붕어가 뭐가 돼요?
금붕어를 근데 제가 잘못 얘기했나 봐요. <laughs>
금붕어야.
금붕어도 웃기죠.
그니까요, 금붕어.
그런가요?
다혜 누나 그럼 붕어예요?
생선이다 갑자기.
아니요, 그냥.
봐봐, 기분 나쁘잖아요. 기분
그니까요.
기분 나쁘진 않은데?
나빠하네. 엄청 기분 나빠하네.
아닌데요, 아닌데요? 엄청 기분 좋은데?
안 나빠요?
금붕어 엄청 귀여운데?
그럼 다혜씨는 앞으로 생선으로 하죠.
뻐끔뻐끔거리는 거 엄청 귀여운데.
<laughs>